여러분, 저는 지금 일어났어요. 지금은 12시 29분이에요. Hi, 안녕 여러분, 여러분 안녕하세요, 새니입니다.
새니의 세상.
오늘은 이제 마지막으로 미국에서의 중간고사 브이로그를 찍을 건데, 우선 저는 온라인 수업을 들어야 되고 이제 줌으로 하는 수업을 들어야 합니다. 마지막 수업이 줌 수업이라니 너무 슬프네요. 뭐였지? 너무 공부 안 한 지 오래돼서. 말이랑 너무 리얼한 거 아니야? 노트랑 펜. 공부를 너무 오랜만에. 이 특히 마케팅 수업은 사람들이 프레젠테이션을 많이 하는 주라서 사람들이 하는 프레젠테이션을 잘 안 듣게 되더라고요. 어차피 안 들어도 된다는 생각이 드니까. 아, 방금 일어났는데 10분 만에 젤리를 4개나 해치워 먹어버렸어요. 이거 보이십니까? 진짜 이만큼 처먹었어. 난 진짜 돼지 새끼임이 틀림없어. 자, 교수님의 수업에 들어갑니다. 오늘은 과연 수업에 몇 명이 나올지. 오는 사람 수가 점점 줄어들어요. Sadly. 제가 지금 줌 링크를 못 찾아서 친구한테 물어보려니까 친구들이 마침 그렇게 문자가 왔네요. 나만 못 들어가는 게 아니었어. 친구가 찾았다네요. berkeley.zoom.usj78 Wants to open this. Open Zoom. 그러면 이렇게 connecting. 아이고, 이거 카메라 끄기. 교수님이 안 들어왔네요. 수업이 시작한 지 4분이나 지났지만 교수님은 들어오지 않고 계시네요. 교수님이 안 들어오는 동안 저는 한국으로 가는 비행기 티켓을 끊어보겠습니다. 국제선 예매. 저는 보너스 항공으로 예매를 해가지고, 어머, 나 모닝캄이네. 몰랐어. 예매를 하겠습니다. 와우, 두 자리 남았어. 정말 큰일 날 뻔했네요, 여러분.
예매한다. 한국 가는 거. 지금 구매하기.
얼마야?
나 마일리지 35,000. 결제 완료, 결제 완료. 나 이제 한국 가.
이렇게 지금 boarding pass가 완료가 돼서 저는 이렇게 한국으로 가는 boarding pass를 끊었습니다. 아이고, 이렇게 한국을 돌아가는 마지막 영상을 이렇게밖에 못 찍게 되다니. 이런 옷에 지금 뒤에 정리 안 해가지고 정말 더러운 내 방. 수업 들으려면 렌즈를 껴야 되기 때문에 렌즈를 끼고 다시 나타날게요.
이게 이세영님의 렌즈 리뷰. 저도 세영이니까. 이거 진짜 너무 리얼한 거 아니야? <laughs> 우리들만의 공유하는 비밀. 아니 근데 교수님은 수업이 8분이나 지났는데 왜 들어오지 않고 계시는 거죠? 또 중간고사 브이로그인 이유가 지금 중간고사 기간이거든요. 근데 제 시험들이 다 take home exam이라 그래가지고 집으로 교수님이 파일을 올려줘서 그걸 이제 푸는 시험들이랑 그 시험들을 공부를 하고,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냥 과제를 하는 거죠. 중간 대체 과제. 그것들 하고 오늘 저녁에는 제가 마지막으로 친구들을 불러 초대해가지고 집에 밥도 막 이런 것들 많이 남아가지고 그런 거 이렇게 해서 초대를 하려고 합니다. 초대할 집꼴이 아닌데, 제가 한동안 못 볼, 한동안이 아니지. 못 볼 사람들이니까. <laughs> 그래도 어제 이제 약속이 있어서 나가서 얘기했는데, 아니 교수님 안 들어오냐고, 안 들어오니까, 아니 안 들어오시냐고, 안 들어오시니까 지금 내가 계속 카메라 앞에서 딴소리만 하잖아. 교수님이 수업을 시작해야지 수업을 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면서 제가 여러분들께 제가 공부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단 말이야. 교수님 안 들어오시는 동안 사회학 수업에서 교수님이 올려주신 저의 중간고사 파일을 다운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사실상 저는 이번 학기가 이제 온라인으로 바뀌면서 이번 학기는 학점을 포기했다고 생각해요. 지금 제가 한국에 돌아간다고 해서 그렇게 열심히 할 것 같지도 않고 지금대로만 한다면 많이 하는 거죠. 이제 한국 가면은 친구들을 만나고 학원 다니고 다른 공부도 하고 이러면은, 아니 나 왜 미스 세영인데 다른 애들 이름이 교수님 집인가 보다.
Okay, welcome everybody.
교수님 하면 교수님. 그래도 많이 들어왔네.
We can add a little bit of lightheartedness to our day. And I was actually thinking of trying to put, so actually let's step back and talk a little bit about where we are, just course-wise. This is actually
그럼 오늘 수업 듣기 잘했다. 왜냐면은 아까 침대에서 억번 고민했거든요. 들을까 말까. 근데 오늘 마지막 수업이라니까 열심히 들어볼게요. 화이팅!
that if we do have some glitches, it'll be fine. We might need a little extra bit of patience, but so in terms of what we're going to cover, there's basically four was part of the reading for today. And then talk about some examples as we go of most of which up a few different times and ask for questions. And at that point,
너무너무너무너무 집중이 안 되고, 그냥 이 수업은 제가 진짜 맨날 맨 앞자리에 앉아서 들었던 수업인데 그렇게 해가지고 제가 집중을 했었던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수업을 들으니까 너무 집중이 안 돼가지고 어차피 교수님이 온라인에다가 올려주시거든요. 근데 뭔가 수업 participation 늘려야 되는데 그냥 수업 들어야겠다. 다시 들어가서 괜히 이난리 치다가 5분이나 놓쳐버렸네.
교수님 뭐 하시는 거지? 교수님이 수업하시는데 나가기는 뭐하고 이 수업이 지금 머리에 절대 안 들어오고 어차피 제 생각에는 나중에 온라인으로 강의 올리시는 것도 들어야 할 것 같아서 일단 켜놓고 교수님 이제 뭐 발표를 시킨 거나 그런 거를 하면은 participation 때문에 다시 들어와서 하고 지금 일단 딴짓 할 거예요. 근데 정상적인 딴짓이 아주는 지금 짐을 너무 안 챙겼기 때문에 짐을 챙겨야 돼요. 자, 노담이야, 노담! 그래서 짐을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짐 정리한 모습이 보시다. 와우, 내 얼굴 기름이 가득하네. 공부가 아니라 과제를 좀 해보려고 너무 안 한 것 같아서. 다들 집 밖에 나가지 말라라는 그런 권고하는 메일이 왔어요. 그래가지고 그 메일 때문에 이제 다른, 이제 특히 외국인 학생들은 집 밖에 거의 안 나오거든요. 그래서 온라인으로 지금 그런 팀워크를 하고 있습니다. 그룹 과제가 있었는데 이렇게 다들 파토내가지고 내일 저녁으로 미뤄졌어요. 내일 저녁까지 찍어야겠다.
두 개는 좀 빡센데?
한 개도 빡세지 않아?
이렇게 돌리면.
뭘 한 거야? 손님들이 와가지고 밥을 먹고 치우고 지금 몇 시냐 벌써 11시가 다 됐어요. 진짜 가는 것 같다는 기분이 진짜 들어요. 그래서 오늘 영상이 좀 짧은 것 같아서 내일 인앤아웃 가기로 했거든요. 인앤아웃 가고 마지막으로 차를 타서, 그러니까 밖에 사람들과 접촉하지 않는, 우리끼리 차 안에서 다니는 그런 그냥 드라이브를 좀 하려고 해요. 이제 인앤아웃을 드라이브스루 해가지고 테이크아웃 해서 어디 이제 풀밭 같은 데서 먹게 되지 않을까 합니다. 그럼 내일 봐요. 안녕. 저는 이제 인앤아웃을 먹으러 갑니다.
Well, I'm this small. Why, curious, but...
저희는 이제 인앤아웃을 향해 갑니다.
You mean bread and butterflies? Oh, yes, of course.
앞머리 오늘 더 잘랐는데 정말 짧아졌네. 오늘 날씨도 이래가지고 완전 유령도시 같아. 그런데도 우린 인앤아웃 먹겠다고 굳이 굳이 차를 빌려서 나왔지.
그냥 여기에.
와, 진짜 맛있겠다.
내가 이거 보고 강남 갔다 그랬어.
좌측 출구로 진출.
아, 그래서 욕 먹었어?
자, 드라이브만 열심히 하다가 이제 집에 와서 8시예요. 제가 8시에 온 이유는 제가 오늘 온라인으로 하는 그룹 미팅이 있거든요. 저희 그 마케팅 팀원들이 하는 그룹 미팅. 문제는 제가 아무런 준비를 하지 않았어요. <laughs> 그래서 저희는 줌으로 하지 않고 구글 행아웃으로 해서 링크로 지금 들어가서 왜 아무도 들어오질 않지? 왜 다 늦는 거지? 역시 늦는 애들은 외국 애들이지 한국 애들이 다 늦나 봐요.
Come people like this, I think it's a bit too expensive. And he said he will only buy one product from them, and
I've been researching on it. Actually, to be honest, I just wrote my experience about it and then just talked to some of other YouTubers. So basically, there are three types of advertising using YouTube, like branded content, and it's basically like you introduce the product and you get a certain amount of money more than you get from PPL. The content by itself is to introduce the product. So PPL is basically you just do your normal content, but there is just the product showing. So basically product placement, but branded content is the content by itself is for the product. Say bye to my vlog fans.
My friend?
Fans!
This is my friend.
No, I mean fan.
Bye.
Are you still in Yeah, sure.
All right, I'll call you back in 1 minute.